자, 첫 번째 보스 나옵니다. 첫 번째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올지. 첫 번째 보스가 제일 위험한데, 오, 벌레 나오네요. 처음부터. 우와, 아, 죽었다. 땅 속에만 들어가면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으아, 아. 다나 반갑습니다. 자, 드디어 최종 챕터입니다. 더 이상의 챕터는 없죠. 백이십 챕터 휴게실로 갑니다. 자, 해롱이의 혼돈의 검 사용합니다. 이번에는 혼돈의 검을 처음부터 계속 사용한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혼돈의 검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. 오늘 같이 갈 펫은 거품계 레전드입니다. 자, 백이십 챕터, 현재 최종 챕터죠. 이 챕터가 어렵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챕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치명타 받고요. 자, 마지막 백이십 챕터는 세로형 맵이네요. 자, 로켓 하나 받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온도 시스템이네요. 자, 냉각제를 미리 잘 챙겨둬야 될 것 같습니다. 혼돈의 검 받고요. 자, 이렇게 나왔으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할게요. 음, 드론 받고요. 자, 자석 받고요. 자, 지금 백이십 챕터, 현재 마지막 챕터인데, 오, 얼마나 어려울지. 어, 요렇게 되면 수호자를 하나 받죠. 일단은 드론만 두 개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. 아, 요렇게 나오는구나. 그러면 축구공을 받아야겠네요. 축구공 받고요. 과연 현재 최종 챕터 백이십 챕터를 한 번에 넘길 수 있을지. 근데 어렵다고 해가지고 한 번에 넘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안녕하세요.
오, 온도가 올라갔습니다. 잠깐만, 에너지가 왜 따랐지? 자, 축구공 받고요. 갑자기 한 번에 에너지가 다 따른 것 같은데? 오케이, 혼돈의 검. 오, 혼돈의 검 다 받았네요. 어, 좀 빠르게 혼돈의 검이 돌파가 될 것 같습니다. 오, 자, 혼돈의 검이 굉장히 빠르게 돌파가 됐네요. 이 분 사십 초 만에 혼돈의 검이 돌파가 됐습니다. 자, 무기범위 하나 받고요. 자, 초반은 굉장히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어, 십 분 넘어가면 어려워지겠죠? 자, 드론이 안 나왔네요. 자, 요렇게 되면 일단은 석유차를 받을게요. 드론을 한번 기다려보죠. 자, 드론이 나와준다면은 드론 받고 합치고 화염병 받으면 될 것 같은데 과연 그렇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드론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수호자를 받고요. 어, 드론이 안 나오네요. 과연 드론 두 개를 다 받을 수 있을지. 일단 혼돈의 검이 굉장히 빠르게 돌파가 돼가지고 초반은 굉장히 무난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뭐 어려운 몬스터도 안 나오고요. 아, 드론 받고요. A형 드론이 안 나오네요. 자, 첫 번째 보스 나옵니다. 첫 번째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올지. 첫 번째 보스가 제일 위험한데, 오, 벌레 나오네요. 처음부터. 우와, 아, 죽었다. 다 맞았네. 총알을 하나 받죠. 어, 첫 번째 보스에서 바로 한번 죽었네요. 근데 일단은 혼돈의 검이 돌파돼가지고 체력은 빨리 깎고 있는데, 어, 어, 땅 속에만 들어가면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으아, 아. 자, 치명타 받고요. 아우, 안 죽을 수 있었는데. 아, 첫 번째 보스에서 두 번이나 죽어버렸네요. 자, 다행히 스킬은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이제는 안 죽고 보스까지 가야 될 것 같네요. 자, 수호자 받고요. 어우, 드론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자, 총알 받고요. 일단 남은 지원품 하나는 에너지 큐브를 받아야 될 것 같네요. 석유체를 받아가지고 지원품 자리가 없습니다. 오케이. A형 드론이 나오긴 나왔네요. 석유체를 받은 보람이 있네요. 그러면은 이제 드론 두 개를 합치고 화염병만 나와주면 될 것 같네요. 로켓을 받죠. 어차피 축구공은 돌파가 안 되죠. 자, 첫 번째 보스에서 두 번 죽었기 때문에 부활이 이제 한 번 남았죠. 그래서 일단 온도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네요. 온도 때문에 죽으면 안 되죠. 자, 에너지 큐브 나왔네요. 에너지 큐브 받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지원품까지 다 받았고요. 자, 드론요. 드론 나오면 드론을 우선으로 먼저 받을게요. 자, 지금까지는 일반 몬스터 구간에서 어려운 구간은 없었습니다. 첫 번째 보스는 조금 까다로웠고요. 로켓 받고요. 그러면은 십 분 넘어가면 뭔가 어려운 구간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상어 브리퍼 로켓이 돌파됐고요. 에너지 큐브 받고요. 자, 팔 분에도 어, 뭐 어려운 몬스터가 나오진 않고요. 그냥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계속 근접 몬스터, 근접 몬스터만 나오고 있네요. 드론 받고요. 어, 드론 다 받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드론이 돌파가 될 것 같네요. 이제 구 분에 중간 보스 나오고 중간 보스 잡고 먹은 상자에서 드론이 돌파가 될 것 같은데 지금 돌파가 됐네? <laughs> 파괴자 돌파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화염병만 딱 받으면 계획대로 되는 건데요. 과연 화염병이 나올지. 자, 이거 중간 보스. 아, 중간 보스 잡았고요. 자, 고화력 총알. 고화력 총알도 다 올렸네요. 자, 첫 번째 스킬을 뭘 받았나? 아, 첫 번째 스킬을 자석을 받았네요. 그럼 자석이 돌파가 되겠네. <laughs> 야, 화염병이 안 나왔네요. <laughs> 이렇게 되면은 두리안을 받죠. 두리안은 돌파가 되니깐요. 자, 두 번째 보스 나옵니다. 어, 치명타 받고요. 두 번째 보스는 어떤 보스가 나오려나? 악목둘림. 어. 아, 두 번째 보스 꽃 나왔네요. 꽃 보스. 땅에 숨는 보스. 땅에 숨으면 계속 쭉 움직이면 되죠. 오케이, 두 번째 보스 잡았고요. 다 먹고. 자, 십 분 때부터 마지막 보스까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분명 이 챕터가 어렵다고 한 것 같은데 지금 어려운 구간이 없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어려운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십 분 때는 아직 괜찮고요. 자, 냉각제를 신경을 쓰고요. 자, 이제 곧 있으면 십일 분이 되는데 십일 분에 어려워질지.
오케이.
오케이, 또 스킬 다섯 개 나왔네요. 오, 뭐야, 레이저 쏘는 게 나오네요. 어, 오, 레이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레이저가 보이면 레이저만 보고 피하기. 레이저가 그렇게 많이 날라오는 것 같진 않은데 잘 보고 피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은근히 피하기가 어렵네. <laughs> 레이저가 많이 날라오는 것 같진 않은데 은근히 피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이 분, 십이 분에 또 중간 보스가 나오죠. 중간 보스 나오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요. 오, 나왔다. 어, 중간 보스 잡았습니다. 자, 십이 분에도 레이저 쏘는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네요. 어, 잠깐만. 자, 온도 조심해야 됩니다. 계속 조금씩 위로 올라가면서, 위로 올라가면서 레이저를 계속 피해보죠. 제가 지금 혼돈의 검이라서 맞을 때마다 폭발이 일어나면서 레이저를 다 없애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총알이 많이 나오는 구간에는 혼돈의 검이 괜찮네요. 이게 레이저 총알이 언제까지 나오려나? 자, 두리안 받고요. 이제 십삼 분이 되는데 십삼 분까지 나오려나? 어, 아니네. 십삼 분에는 레이저가 안 나옵니다. 다행이네요. 밑에 상자 있으니까 상자 먹으러 가고, 어, 온도 올라갑니다. 온도. 어, 온도 내려갔고요. 자, 육감 치명타가 돌파됐고요. 갑자기 쉬워지네. <laughs> 레이저가 나오다가 안 나오니까 갑자기 쉬워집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두리안 돌파가 됐고요. 자, 십사 분 웨이브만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 마지막 보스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마지막 보스에는 아직 부활이 한번 남았기 때문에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보스가 너무 어려웠네요. 첫 번째 보스에서 두 번이나 죽다니. 십사 분에는 특별히 더 어려워지진 않네요.
어후, 자석이 돌파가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십오 분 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보스 나오네요. 마지막 보스가 어떤 보스가 나올지. 오, 강철 이빨. 강철 이빨이면 해볼만 하죠. 에너지는 잘 딸고 있고요. 오케이, 넘겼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보스까지 넘겼네요. 자, 통계 보죠. 자, 통계는 혼돈의 검이 오십오 퍼센트, 파괴자가 삼십일 퍼센트, 로켓이 십일 퍼센트 요렇게 되네요. 자, 총 피해량은 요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백이십 챕터 현재 최종 챕터 넘겼습니다. 아이템은 요렇게 착용을 했고요. 기술 부품은 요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오늘 같이 간 펫은 거품계 레전드입니다. 자, 백이십 챕터 크게 어려운 구간은 딱 두 군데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보스가 벌레 보스가 나와가지고 조금 어려웠고요. 저는 두 번이나 죽었네요. 그리고 십일 분부터 십삼 분까지 레이저 쏘는 몬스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레이저가 많이 날라오고 그 구간이 어려운 구간이고 그 이후에는 어려운 구간은 없었네요. 마지막 보스도 강철 이빨이 나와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고요. 자, 현재는 이제 모든 챕터 다 넘겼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단바 안녕.
어, 나왔다. 얘들아.